자, 12MP 하는 거 안무.
틀렸어요.
뒤에서 보세요. 자, 오른발이 갑니다. 오른발이 앞으로 갈 때 어떤 쪽으로 갑니까?
머리 나가지 마, 그냥.
그렇죠. 하나님 보세요. 하나님 반대쪽으로 간다는 거예요.
그냥 있어. 여기 엄청이가 있어, 이렇게.
그럼 가는 방법.
그러니까 이 라인으로 나오지 말고 그냥 저쪽 라인인데 머리가 이렇게 있다고.
2, 3, 앉으면서 3, 다시 돌아오면 그대로 3, 다시 이 다리 앉으면서 3, 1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그 라인 좀 줘. 이렇게 여자도 중요해.
연습할 때는 가지 말고 3 갑니다. 이래가지고 이 발이 앉는 만큼 3 됐죠. 그럼 다시 돌아옵니다. 3 그 자리. 다시 앉으면 3, 3. 이 발이 앞으로 가죠. 뒤로 가면 뒤로 가보세요. 그럼 12MP. 그렇죠. Reverse turn이죠. 3 이렇게 걸립니다. 내려까지. 그래서 3 하면 reverse turn이 이렇게 나오겠죠.
이제 안
그래서 앉으면서 3 됐죠. 다시 돌아오세요. 3, 3, 3. 두 개 됐죠. 이제 왼발. 1, 1, 1. 돌아오고 눌리고 이 다리 안고 이 발을 눌리고 눌리고. 그렇죠. 이렇게 돼야 되죠.
그래서 기다려.
연습가. 뒤로.
내가 방을 붙이지.
1. 이게 뭡니까? Natural turn. 1, 2, 3.
아니, 남자도 여자도
우리 가장 기본 natural turn. 자, 한번 해보십시오. 준비. Natural turn. 3, 1. 저쪽 가고 1, 2, 3 하면 natural turn이 나옵니다. 이해가 되죠? 요걸 계속 연습을 해야 돼요. 혼자서가.
근데 남자가 먼저 가면
가고, 여기 앉는 만큼 돌아가야 돼요. 자, 금방 natural turn 배웠죠? 자, 이제 중요한 겁니다.
타이밍을
3 앉습니다. 3 앉으면 여자는 이렇게 되겠죠. 12MP가.
빨리 빨리
3, 이쪽을 밀고 있으니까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발이 막 올려주면 됩니다. 간단하다는 거예요. 12MP 해보면. 1, 2, 3. 3 걸리죠. 그럼 남자는 이래 간다는 거예요. 3, 아, 3. 편하죠. 그 다음에 또 앉아보세요. 이쪽 꾹! 안고, 이거 어디 가는데?
사람이 1kg 들어왔어요.
무릎 끌어봅니다. 안고 이걸 밀면 이렇게 오는데, 붕 뜨잖아요.
이 아저씨가 1kg.
내가
내가
3, 1, 하면서 이 body가 어디로 가면 쓰죠? 이 다리 가면 이쪽으로 준비.
해야 되지.
시작. 1, 2, 3. 그 다음에 또 이 발이 갈 때 어디로 갈게요? 이쪽으로. 1, 2, 3.
이쪽 갈 때는
다시 이 발 뒤로.
남자가 다 먹어.
1,
쫓아가면서 이렇게
3. 이 가고 1, 2. 자, 다시 해보겠습니다. 처음부터 준비. 하나님은 반장도 아닙니다. 한 번 더 계십니다.
하나님은
이걸로 뭐 미는 역할 하지 마라. 뭐 하나님은 뭐 이렇다.
하나님이라고 하나님이라고.
반장이야.
하나님.
자, 됐죠?
안 되겠는데 하나님이라고.
1, 2, 3, 2, 2. 이가 3죠. 발 가고 이 가면서 앉으면 3.
연습해야
그럼 계속 1, body 2, 3. 또 앉으면서 이 발이 가면 1, 2, 3.
이렇게 찍다 보니까 어떻게
또 이 발 들어가죠. 좀 있어볼게요. 1. 오케이, 시작. 1. 또 있죠. 이어서 2, 3. 이 발이 가면 있어볼게요. 시작. 1, 2, 3. 이 발이 가면 있어볼게요. 1, 2, 3. 있어서 1. 그냥 갑니까? 아니죠. 어떻게 갑니까? 이 발이 앉아죠. 이 발이 가죠. 이 발의 반대쪽으로 이게 돌아가야 되겠죠. 돌아가면 1, 2, 3.
이게 비거리 멍하잖아.
이런 느낌이에요.
그럼 그럴 때 요걸 다
자, 해볼까요?
그러면 네가 이렇게 했지.
3, 1, 2, 3, 1, 10, 4, 3.
그러면 이거 이렇게 밀어. 그러면 내가 이 몸을 몸을 자, 그 다음에 자, 다리 이렇게, 다리 이렇게,
괜찮죠? 1, body, 2, 3.
이렇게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안 하고 이렇게.
오케이. 하나 반장님 마치겠습니다. 체력 격려 안 합니까? 자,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조금만 더 치면 되잖아. 근데 어렵긴 어렵지.